자, 안녕하십니까, 곧내집 송피디입니다.
곧내집의 구독자 한준입니다.
네, 간만에 나와서 두 개째. 첫 번째 집은 우리 김성원님께서 의뢰를 주셨던 곳으로 간 거고, 두 번째 오늘 저희가 가는 집 어딘지 아십니까?
예, 용인입니다.
틀렸습니다.
또 아닌가요?
광주입니다. 이번에는 오포읍 신현리 우리 저 김현정 과장님께서 좀 와서 좀 찍어라 라고 하길래, 김현정 과장이 누군지 모르시죠?
오퍼. 유명한 분 아닙니까?
유명한 분인가요? <laughs> M하우징이라는, 맞나? 이거 회사 이름 아니야 이거? 여튼 그렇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의뢰를 좀 많이 해주세요. 제가 갈 수 있는 데는 최대한 이쪽일 것 같은데, 예, 최대한 가서 찍어보겠습니다. 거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분당 쪽에서 넘어오는 길일 텐데, 신현리면 그 분당 쪽에 그 무슨 공원이더라?
네.
율동공원. 율동공원에서 넘어오는 길일 거예요. 어이구, 막국수 맛있겠다. 어김없이 차가 막히네요. 광주. 대낮인데도. 나 여기 서울인 줄 알았네. 서울은 그냥 계속 이렇게 막히니까. 와, 여기 진짜 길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히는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받아들여야죠.
네, 그렇습니다. <coughs> 어? 나 혼자 죽을 순 없다. 지금 여기가 살짝 시내? 시내? 읍내? 이런 느낌이에요. 그죠?
네.
아니 뭐 무슨 아까 저기 뭐 큰 좀 약간 중소마트 같은 것도 있었고 뭐 이것저것 다 있네요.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위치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높다.
좌표로 안 제껴도. <laughs>
어우, 무서워. 살짝 큐비코 같은 느낌이 나네. 여기 오케이. 거기구나. 어디? 총 몇 세대?
8세대 들어오고요. 분양가 6억 6천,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 대지 83평, 건물 연면적 45평. 아, 대출 보통 50%, 3억에서 조금 더 나올 수도 있고. 네. 광역버스 도보로 맥시멈 15분, 차량 5분 안에 초등학교, 중학교, 마트 다 있습니다. 서현역은 10분 거리. 분당, 완전 분당 생활권이죠. 태재고개 바로 옆이라서.
자, 안녕하십니까, 곧내집
시작?
송피디입니다. <laughs> 굉장히 타이밍 민감하시거든요.
네. <laughs>
방송하는 사람이라. 자, 그렇죠. 여기 여러분 아시죠? 저는 송피디고, 얘 누군가요?
네. 네, 곧내집의 구독자 한준입니다.
그렇습니다. 곧내집 구독자 한주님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네, 누구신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 저 알고 계시죠?
모른대요. 네.
그래서 여기 홈포터 KHJ 김현정 HJ와 HJ의 만남.
예. 오,
네.
어허.
아, 네.
어허, 한번, 네.
예.
아, 네.
놀고들 있네. <laughs> 자, 오늘 여기 저기 김현정 과장님이 지금 오늘 팔고 계시다는 요 집이 있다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네. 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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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정 과장님이 파는 이 집 뭔가요?
저희 집 이름 말해도 돼요?
네, 뭐야?
브리츠 하임입니다. 제가 지었어요. 네.
무슨 뜻인가요?
뭐 독일어로 하면은 뭐 빛이 나는 집, 뭐 이쯤 브리츠가 빛, 하임이 집.
하임이 집.
좀 약간 햇살이 따스한 집이에요.
아, 그냥 직역하면 그거네요. 빚집.
아, 그렇게 얘기하기가 좀 빛내는 집 같잖아요.
맞잖아. 오해하실 소지가 충분히 있지만 저는 해명하지 않겠습니다. 초코하임 아니고 브리츠하임입니다.
<laughs> 네, 브리츠 하임.
네, 이제 리뷰를 해볼 텐데 오늘은 제가 안 하고 우리 저기 한주님, 우리 에이스 한주님이에요. 한주님과 나는 잘 모르는 사람인데 <laughs> 10초간 자기 채널 광고할 시간 드립니다.
홈포터. 네.
10.
홈포터의 하우스 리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시죠?
내 거나 해라. 내 건데 왜 내가 대체 <laughs> 남의 거를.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두 분이 오늘 리뷰를 해주실 겁니다.
네.
저는 촬영하게요. 한주님 굉장히 오늘 조용하시네요. 네. 왜 그러십니까?
예?
긴장하신 것 같은데.
예, 오, 긴장되네요.
<laughs>
예.
한주님이 굉장히 저기 팬이시래요. 굉장히 팬이셔서 이따 입금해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재밌게 해주실 거죠?
네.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 네.
곧내집인데 재미가 없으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만약에 재미없으면 그냥 이거 다 모자이크 할 거야, 여기.
아웃이에요? <laughs> 아웃이에요?
<laughs> 모자이크 홈포터고 뭐가 없어.
<laughs> 알겠습니다.
자, 모자이크입니다, 여러분. 두 분 리뷰 출동 가자.
어디? 일로 들어가면 돼요?
아, 가야지. 어디? 아, 여긴가? 아, 여기부터야?
일로도 갈 수 있고 일로도 갈 수 있고.
여기로 갑시다.
와, 말이 안 나와요. 세상에. 예.
연기톤인가요? 네.
그런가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특별한 날인 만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저도 구독자의 바탕이 좀 많이 흐려진 것 같습니다. 오늘 집을 한번 제가 느낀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집이 지금 주차장 겸 잔디마당이 있어요.
네.
지금 저희가 여기 현무암 지금 디딤돌로 마감을 했잖아요.
네.
여기 주차 하실 수 있어요. 몇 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일렬로 하면 한 2대 정도 이제 될 수 있어요.
네. 두 대요?
그래서 집이 요 앞에 2m까지가 이 집 땅이어서 3대까지 하면 저희는 주차 총 5대.
아.
그 한주님이랑 얘기하는데 이거 리스테린 그 향기가 <laughs> 엄청 강렬하게 나네요. 맞죠?
맞아요. 아까 부랴부랴 가가지고,
<laughs> 가글가글.
아,
예, 각을 했어요.
<laughs>
가글.
예.
가글가글. 이거 어때요?
중정.
중정. 예쁘죠?
예, 중정 요즘에 트렌드인 것 같아요.
네.
보통 이제 이런 데 뭐 이제 대나무를 심어서 나중에 죽순밥을 해 먹는 거야.
네.
아, 그렇게까지?
저는 반대입니다.
야, <laughs> 아니 이 사람이 지금 누구네 채널이야?
<laughs>
그리고 저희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이제 설명해드리고 싶은 게 세라믹?
세라믹?
맞아요. 저기 세라믹 타일인데 사실 요런 소재 자체를 좀 처음 보셨을 거예요. 이게 신소재여서 이름이 좀 특이해요. 호소와리.
응?
호소와리.
소아리?
호소와리. 네.
일본 말이네.
일본 건가요? 아닌가요?
맞아요. 근데 요즘에 일본 거 괜히 잘못 얘기했다가 또 두들겨 맞는 거 아닌가.
예. 아니, 아니죠.
나 이거
네.
좋은 거 썼다는 얘기죠.
사실 대문은 여기예요. 주차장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데크로도 들어올 수 있고 일로도 들어올 수 있는데, 사실 주차장은 내가 보안이 걱정된다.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만약에 이거 산다 그러면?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죠.
네, 여기 현관인데 아주 좁진 않아요, 솔직히.
여기가?
네.
좁네. 타일이 지금 600에 600짜리 타일이 2개 반이 들어갔단 말이죠. 600에 600에 2개 반이면 1.5m 정도 된다는 얘기야. 요건 3개잖아. 3개하고 반 들어갔으니까 한 2m 된다는 얘기지. 자, 내가 이런 거봐, 내가 그랬잖아.
2m 딱 나온다. 귀신이네. 그 2m 정도면 넉넉하지 뭐.
그럼요.
이 신발장 4칸에 신발 안 들어가요? 이거 그 shoes rack 있잖아요.
네.
쓰시면 신발 되게 많이 들어가요.
두 개씩 놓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여기가 거실이에요. 저희가 거실이랑 주방이랑 분리된 구조예요. 끝이에요? 그 리액션?
예.
<laughs> 네.
거실.
네.
그러면은 TV는 어디다가 놓으면 될까요?
TV는 보통 이제 여기 놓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요?
네.
이 자리면 괜찮지 않을까요? 여기 이제 TV 놓고 소파를 놓는다 그러면 원래는 이쪽. 근데 저기에도 TV 놓을 수 있어요, 사실.
그렇겠죠.
근데 거실이 사실 되게 작아 보이죠? 자, 한번 볼게요. 4.2m, 3.7m. 거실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니에요.
네.
제가 여기 이제 맡아서 한 일주일 앉아 있어 봤거든요.
네.
딱 이렇게 햇살 내리쬐을 때 딱 앉아서 커피를 마셔요. 그 따뜻한 느낌. 그 감성 몰라요?
전 알 것 같습니다.
해 저녁.
그러니까 브리츠 하임이잖아요. 여기 창호가 이노텍이라는 회사의 시스템 창호예요. 삼중유리로 되어 있고 국산 뭐 이중창이랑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시스템 창호는 그냥 기밀성이에요. 뭐 그렇습니다. 뭐 아무튼 뭐 창호에 대한 그 걱정들은 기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이거 한주님이 한번 보세요.
네. 네. 예, 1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소형 화장실이라고 이제 부르고 있는데요. 이 화장실 안에 이렇게 세면할 수 있는 공간과 용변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문 뒤에도 한번 열어봐요. 문 뒤에 저희 환기창 있어요, 여기.
문 뒤에요? 아, 아까 똑같은 이노텍이라는 그런 회사에서 이렇게 이 위치가 계단에 올라가는 위치인 줄 알고 있습니다. 이 위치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한의 공간이다. 넓이는 제가 볼 때는 하나, 둘, 셋, 1m 봅니다. 1.5m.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희 여기 이제 공간을 좀 분리했어요.
네.
스킵 플로어로 주방과 공간을 분리하는 역할을 좀 할 수 있게끔. 복도에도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중정을 바라보는 맛이 있잖아요.
저는 진짜 왔을 때 진짜 그날 저녁은 소주나 술 먹으면서 중정 같은 데서 앞에 보면서 아까 그 위치 그런 앉아가지고 하는 게 저의 아마 꿈?
네. 네. 아, 로망이에요?
로망, 오케이, 로망입니다.
어떻게 이 집 하실래요? 이 집 하실 거냐고, 계약하실 거냐고.
아, 네, 뭐 거기까지는. 네.
아, 주방이고요. 저희 주방이 되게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거실 사이즈에 비해서 좀 넓죠.
네, 비교를 하면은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 거실에 역할이 있고 주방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쵸.
네.
주부들은 그 살림살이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예쁜 그릇도 놔야 되고 막 후라이팬도 한 개가 아니잖아요. 여러 개거든요. 넣으려면 수납 공간 되게 많이 필요한데 여기 위에 상부장, 하부장 꽉 채우고 저희 밑에까지 다 수납 공간인 거예요.
여기는 어떻게 공간이 냉장고 공간인가요? 아니면은
네, 냉장고 공간이고요. 저희 냉장고는 사이즈 큰 거 2개 들어가요. 그리고 주방에도 저희가 이게 창이 커요. 제가 이 집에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파티할 때 여기서 음식해서 바로 여기로 내보내는 거죠. 그게 장점입니다.
제안 한번 할까요?
한준님, 물티슈.
에이.
나 이런 건 처음 봤어, 근데.
주방 타일로 이렇게 큰 타일을 안 쓰는데 작은 타일이 들어가면 매지가 많이 생기니까 때도 많이 타잖아요.
안 쓰는데.
그래서 큰 타일을 넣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세척기는 어떻게, 이거는 뭐 옵션일까요?
네, 그냥 드립니다.
아니면
네, 이거는 뭐 분양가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사실. 6.2m,
오, 여기 넓네.
오.
3.5.
6.2에 3.5.
그러니까 넓어요, 확실히 주방이.
주방 넓어요.
주방이 꽤 넓은 편인 거예요.
세탁 공간은 여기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딱 보일러까지 있어요. 넓이 1.2, 2.6. 그냥 딱 세탁 공간이에요. 2층
이렇게 해서 2층 구경시켜 주십시오.
가시지요.
네.
네. 근데 한주님 목소리가 진짜 좋으시네요.
2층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 중간에 책이 있는데,
네.
누가 이런 데다 책을 놔요?
네. 여기엔 뭘 놓느냐? 둘, 셋, 피규어.
피규어죠. 딱 전시해놓으라고 돼 있잖아, 이게 지금. 써있는 거 안 보여. 글씨 써있잖아. 피규어. 안 보여.
저만 공감 안 돼요? 2층입니다. 네, 2층은 전체가 사실 안방이에요. 그래서 방이 두 개로 되어 있긴 한데 여긴 그냥 전체 안방으로 보시면 돼요. 여기가 침실. 작아요?
아니요, 저는 안 작습니다.
나중에 이거 따로 이렇게 인터뷰하실 때 작다 그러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크기는
지금 3.4, 아이고, 3.5. 거의 정사각형이네요, 그죠? 왜냐하면 공간이 다 분리되어 있어요.
그렇지.
드레스룸, 드레스룸, 저기 약간 서재 아니면 또 알파룸.
전원주택의 여러 영상들을 보니까 그 중에서 좀 눈에 갔던 거, 그거 보면은 이제 복도식. 여기 보니까는 복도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여기 안방도 채광 진짜 좋죠.
네.
안방 느낌도 1층처럼 따뜻한 느낌. 그리고 저희가 2층, 3층이 중목 구조예요. 그 목 구조는 아무래도 단열이 훨씬 좋다 그러잖아요.
네.
내구성도 좋고. 그래서 2층, 3층은 조금 더 뭔가 포근하면서 따뜻한 느낌적인 느낌. 한주님이 좀 하세요, 진행을.
진행이요. 아, 예, 바꿀까요?
바꿀까요?
네. 둘, 셋.
하나, 둘, 뿅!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창이 있는데 요거는 안 열리는 거잖아, 그죠?
아, 요거는 안 열려요.
안 열려. 아니, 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못 열어요.
이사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저기 또 테라스가 있어서 그걸로 올라올 수 있어요.
아, 있어? 아, 올라올 수 있어? 여기 둥글게 각을 쳤단 말이야.
여기는 드레스룸.
이렇게 둥글게 각을 쳐서 만드는 게 이게 좀 귀찮은
그냥 멋을 살린 거죠.
일이에요. 이 집에서 한 90%의 힘을 <laughs> 여기다가 준 거야.
무슨 소리세요?
으악!
어쨌든.
목공에서 그냥 막 혼을 담은 거야, 여기다가.
아, 알겠습니다.
자, 이쪽이, 어?
예.
여기 이제 화장대, 그죠?
이거는 뭐 화장대.
화장대고 여기 이제 거울이 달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거울은 하나 뭐 달아드리죠 뭐.
거울 플러스 여기 전구 달아줍니까?
아, 뭐 촌스럽게 좋은 거. 여기 이 집에는 그런 게 안 어울린다니까. 그냥 fancy한 게 안 어울려요.
아니야?
그냥 아늑하게 차라리 스탠드를 하나 그냥 갖다 놓으시는 게 예쁘죠.
사준답니다. 자, 그렇어요. 아니, 근데 여기 딱 해야지.
곧내집 구독자들분만 제가 사드릴게요.
<laughs> 그래, 아, 그렇대. 여기만 갖고는 조금 좁네, 그죠? 여기만 갖고는.
네, 근데 저희가 조금 저기 공간이 조금 더 있어요.
조금 더 이따가 봅시다, 그거는.
네, 네네.
이따가 보는 걸로 하고.
들어가야 되나?
여기는 이제 화장실. 여기 딱, 여기 문을 딱 열면, 문이 좀 좁죠? 네, 근데 여기 딱 열면은, 네, 그렇습니다. 네, 깜짝 놀라신 여러분들께 제가 <laughs> 사죄의 말씀드립니다.
네. <laughs>
심쿵했어?
뭐 저희 근데 욕조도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욕조 아니겠습니까? 여기 난 이런 거 신기하더라고. 이렇게 해놨네, 또 여기도.
근데 여기 이런 게 없으면요, 나중에 막 그 올릴 데가 없어요. 뭐 반신욕 하면서 나오시죠.
아, 그러니까. 아니, 나는 잘했다고 얘기한 거예요. 아? 왜요?
아, 에?
여기 쓰시는 건가요, 여기?
아, 아니 뭐. 네.
아니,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세면대. 밑에 이제 수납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제 수납장이 하나 더 있네요.
네. 카운터 스타일로 넣었고,
이렇게.
수납장 있고 젠다이까지 하나 해드렸어요.
얘 뭐라고요?
젠다이.
젠다이 무슨 뜻인가요?
그냥 젠다이. 이런 선반을 젠다이라고.
젠다이. 그래요?
네.
다이는 일본말일 거고, 젠은 뭘까요?
젠다이. 네, 선반이라고 할게요. 이게 선반.
네. 자, 여기죠. 미국 표준, 여기. 미국 표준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들어가 있고, 이런 거, 이거 약간 살짝 디테일인데, 이런 게 딱 튕기는 거, 이런 거 있어요. 딱, 요 안에 들어와서 딱 받아주셔야죠. 또 타이트하게.
PD 연습을 하시는. <laughs> 약간 AD들한테 보통 하는 얘기거든요.
네?
우리 방송가에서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찍어야지.
그런가요?
야, 뭐해? 예.
넓이를 한번 재보시죠. 내가 앉으니까 너무 편하다.
아, 나 이거 괜히 들었네.
너무 편하다.
자, 2.6m 나오고요. 1.5m.
2.6에 1.5m예요. 2.6에 1.5면 일반 화장실 사이즈인 거예요. 보통. 이렇게 넘어가시면은 이쪽.
여기는 이제 문 안 달려요.
자, 여기.
그냥 이 상태로 오픈형이에요.
여기 딱 보세요.
시스템.
여기 시스템장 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제 아까 그쪽에서 옷장이 좀 부족했다. 여기다 넣으란 얘기지.
그리고 만약에 시스템장이 싫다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 그러면 붙박이장을 짜도 괜찮겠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 옆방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딱 잠깐 계셔 보세요. 여기 잠깐 계세요.
자, 한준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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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아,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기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쭉 연결돼서 방끼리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근데 여기가 이제 하나의 방으로 쓰기엔 조금 작고 알파룸, 서재 아니면 이제 아이가 어리다.
네.
저희 안방에 침실에서 부부는 주무시고 애기는 여기 응애 울면은 달려올 수 있고.
아, 예, 저 역시 유부녀라서 뭔가 이렇게 그런 애는 없지만 유부녀기 때문에 앞으로 낳을 거니까 화이팅!
애는 없어요. 자, 신랑 화이팅!
그렇습니다. 신랑 화이팅!
<laughs>
<laughs> 밖에 딱 나오시면 여기 테라스가 딱.
앉아보세요. 느낌 한번 보시죠.
싫어요. 싫어요. 이제 지저분하잖아요. 자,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한준 여기 딱 여기 딱 쭉 따라오시면 여기에 아, 여기 또 공간이 있어요.
네.
여기 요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 이제 실외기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아까 그 복도 쪽에서 들어올 수 있는 문이네.
맞아요.
여기 이제 여기는 내가 보니까 이 집의 컨셉은 술래잡기. 여기서 돌아 막 뺑뺑 도는 거야.
애들은 막 엄마 근데 문 닫혔으면 못 나가잖아.
<laughs> 끝났어. 여기서 아웃. 올라와 보면 아, 여기도 구조가 신기하네. 여기는. 오, 올라오자마자 여기 이제 이쪽에 방, 화장실, 여기 또 방. 지금 저기 우리 김현정 과장님이 저쪽에 지금 보시면 저쪽에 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카메라맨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자, 중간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기 <laughs> 우리 구독자잖아.
좋아요.
여기 구독자야? 여기 선생님? 자, 네, 중간방.
여기 중간방이에요. 두 번째 방.
아, 안방하고 비슷한데 사이즈가?
방 사이즈가 좀 크죠? 그쵸?
똑같이 한 것 같아요.
돼요? 오늘따라 힘드네. 3.4, 3.5 아까랑 똑같죠 그러면?
3.5에 3.3, 2층하고 같은 방 사이즈의 방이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신기해. 여기 위에 하늘 한번 보세요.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뭐다? 여기 이렇게 약간 오두막 같은 이런 느낌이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자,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란 말이죠.
좁아.
또 있어, 드레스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세요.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저를 따라오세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다 랙이 쭉 들어가 있어요. 애들 방으로 뭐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자녀 방으로 쓰기에는 솔직히 괜찮아요.
괜찮아요?
느낌이잖아요.
네, 이쪽으로 쭉 나와보시면 아까 중간에 화장실. 그냥 뭐 이제 제가 볼 때는 2.5에 1.5 그 정도 되는 공간, 일반적인 화장실 사이즈고, 샤워실인데 여기 단차를 뒀어요. 물 넘어오지 말란 얘기지. 자, 여기가 아, 작은 방 2. 작은 방 2인데 여기가 더 밝은 것 같은데? 여기도 창 있고 여기도 창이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컨셉이 그거네. 초등 이하 되는 아이를 위한 방. 근데 이렇게 지붕이 있으니까 애들은 내가 볼 때 좋아할 것 같아요. 애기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뭔가 내 집 같잖아. 이거 내 집이야. 따로 있는 내 집인 거야.
나만의 집?
나 이런 공간 좋아해요. 정방형보다 이게 직사각형으로 된 이런 공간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는 좀 마음에 듭니다.
세로? 약간?
침대 여기 딱 침대 들어갈 딱 사이즈야.
그쵸.
2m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아, 저런 얘기하면 나 뭐 재라는 것 같아.
좀 늦네 반응이.
2층 2.4.
4, 2.4.
네.
여기 길이. 길이가 4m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이상하게 오늘 힘드네. 5. 4.3m입니다.
그거 봐. 제가 말씀드렸죠.
정확하시네요.
정확하다니까.
네.
네, 여기까지가 이 집의 끝이에요.
네.
옥상이 없네요.
아, 옥상 없습니다. 이 지붕을 다 세라믹 타일로 마감하면서 이 지붕 모양대로 다 방을 냈잖아요.
네. 이 집은
지붕 없어요. 지붕 없어요. 지붕 없어요. 옥상이 없다. 옥상이.
옥상이 지붕이 없어요.
지붕이 아니라.
비가 새요.
<laughs> 옥상이 없어요. 아, 나 이상해.
없습니다.
피디님이랑 하는 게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
자, 곧내집. 오늘은 브리츠하임 오늘 촬영 열심히 했습니다. 한준님, 오늘 저기 이 브리츠하임 빗집 어떠셨습니까?
지켜보고 있다.
예.
<laughs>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예, 편하게 있는 그대로 중전, 중정.
중전?
중청
중전마마?
네, 그래서 중전이라는 자체를 어느 순간부터 굉장히 타운하우스 내지는 전원주택에 꼭 있었으면 좋겠다. 중정이 있어서 일단은 굉장히 호감을 갖고 중천.
마마.
<laughs>
엉망진창이네요, 네.
그 중에서 하나는 이제 복도식. 진짜입니다. 저는 이제 중정하고 복도식 그 두 가지가 있는 그러한 타운하우스, 그러한 이제 전원주택을 좀 꿈꿨거든요. 저는 굉장히 호감 있게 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말이죠. 저는 이 사실 스킵 플로어를 조금 좋아해요. 그러니까 요거를 반층씩 이렇게 쓰잖아요. 위치적인 부분 약간 시내 비슷한 그런 데도 좀 있고, 뒤에는 이제 뭐 산이고 자연 친화적인 뭔가 이렇게 인프라가 가까이 있는 뭔가 중간 어디쯤에 있는 그런 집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기 출연하신, 함께하신 곧내집 함께하신 소감이 어떠셨어요?
날것의 프로그램이구나.
아이고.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무튼 뭐, 재밌었어요. 그리고 한주님 제가 처음 뵀는데 우리 피디님은 전에 한번 딴 데서 뵙고 이 집 사셔야겠는데요.
네.
아, 네, 그럴까요?
이게 한주님이 내 구독자인지 저쪽 구독자인지 잘 모르겠어. 앉은 포지션도 봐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저기 지들끼리 앉은 거 봐. 자, 어이가 없네.
예.
내 집 마련은 곧내집이에요.
홈포터도 있어요.
저도요.